청순하고 섹시한 순애 누나, 수복실 요정, 성능은 모르겠고 뉴비도 잘 모르는 오늘 소개할 바이오로이드는 도감 넘버 팔 다프네입니다. A급 바이오로이드, 신장 백육십오 센티미터, 사십삼 킬로그램, 신체 연령은 이십일 세로 페어리 시리즈 삼한산업 제작으로 그리스에서 최초로 제작되었습니다. 저번 영상 시저스 리지와 마찬가지로 농업용으로 제작되었지만 공중정원을 관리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다프네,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요정 다프네와 이름이 동일하며 최초 제조지가 그리스인 궁금증도 해결됩니다. 다프네의 성격은 굉장히 온화하며 사령관을 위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헌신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페어리 시리즈 멤버들을 한번 보시죠. 응애, 빅명수, 쌀먹충, 꿀벌, 정상아니. 개성 넘치는 집단 안에서 다프네는 정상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정상인 플러스 순애가 합쳐져서 자연스레 히로인 역할이 탄생하게 된 거죠. 자, 히로인 다프네의 역사를 알아봅시다. 다프네 역시 라스트 오리진 초창기 창립 멤버로 스킨과 함께 출시되었습니다. 초창기 라오는 하얀 백지 같은 상태였기에 유저들은 여러 캐릭터를 보고 자신의 최애캐를 찾거나 특이한 캐릭터를 찾고 있었습니다. 스킨과 함께 나온 다프네는 당연히 유저들의 눈에 들어왔고 다프네에게 관심을 받게 된 건 그때부터였습니다. 다프네의 기본 스킨은 뭐랄까 바람이 부는 풀밭 언덕에서 유저를 쳐다보는 여주인공? 너무 십덕 같았나? 아무튼 수수하고 청순한 이미지가 강했는데 간호사 스킨을 보자마자 사람들의 눈이 뒤집어집니다. 이게 십구 금 게임이다. 이것이 한국 게임의 미래다. 그때 당시에는 다소 충격적인 노출도와 라이브 투디에 사람들이 홀린 듯 지갑을 열었고 다프네는 오프 초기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죠. 이 인기는 기세를 이어 라스트 오리진의 첫 여름 이벤트 리오보로스 유산에서 이어집니다. 다프네는 이벤트 스토리 삼 지역 사이드에 짧게 등장하지만 충분한 임팩트를 보여줬습니다. 아쿠아와 리제를 걱정하는 모습, 착하고 남을 잘 배려하는 모습, 남을 위해 자신의 번거로움도 마다하지 않는 모습, 사령관에게 무릎 베개를 해주는 모습, 엄청난 퀄리티의 수영복 출시로 그녀의 인기와 포텐은 리오보로스 유산에서 정점을 찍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후 이상한 나라의 초코여왕 이벤트에서는 페로와 함께 소속된 팀의 정상인 또는 중재자 역할을 맡게 됩니다. 사고치는 애들이 너무 기가 세서 기가 약한 다프네는 현명하게 다른 사람을 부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리오보로스 유산 이후 사령관과의 진도는 이미 다 나간 것으로 보이나 남녀관계에 대해서는 아직도 수줍음이 많아 보입니다. 이후 스토리는 수복실에서 자주 등장하며 간호사는 다프네라는 걸 확인시켜줍니다. 다프네는 빠르게 순애의 해피엔딩을 보여주며 십구 금 게임답게 그 후에 어떤 관계인지 확인해줍니다. 다만 아쉽게도 다프네는 빠르게 달아올랐고 빠르게 식어갔습니다. 리오보로스 유산으로 정점을 찍었지만 그 이후에는 마침표를 찍어가며 차츰 스토리의 비중이 줄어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다프네같이 청순 가련한 컨셉은 이제 보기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새로 나오는 강자들의 인기에 밀려 잊혀져가는 게 아쉬울 따름입니다. 간호사 다프네. 가격은 구십일 참치이며 라스트 오리진 초창기 유저들의 지갑을 훔쳐간 아주 훌륭한 스킨 중 하나입니다. 초창기 유저들에게 성인 게임이 무엇인지 각인시켜준 스킨이며 라이브 투디가 적용되어 간호사는 다프네라는 이미지를 각인시켜준 훌륭한 스킨입니다. 전체적으로 하얀색이 많으며 상의 속옷은 착용하지 않은 게 포인트입니다. 아래로 하얀 가터벨트와 함께 적나라하게 드러난 허벅지 라인이 압권입니다. 다프네 수영복 스킨. 초창기 수영복 스킨 중 초고퀄에 해당하며 다프네도 다프네지만 주변 장식품의 퀄리티도 훌륭하여 많은 사랑을 받은 스킨입니다. 얼굴 표정은 자신감과 수줍음을 담고 있으며 엄청난 길이의 포니테일이 매력적입니다. 미대의 크기는 기본 스킨에 비하면 굉장히 크며 목부터 엉덩이까지 이어지는 굴곡 라인이 아름답습니다. 허벅지와 엉덩이 크기 역시 훌륭합니다. 뉴비분들은 잘 모를 수 있는 가성비 넘치는 스킨으로 가격은 백십사 참치입니다. 메인 로비에 혼자 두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수영복 스킨에 얽힌 이야기가 있는데 초창기 수영복 스킨을 내기 전 일 대 오렌지에이드가 각 작가님들이 그리신 바이오로이드를 인기투표로 진행하여 일, 이 위를 한 캐릭터에게 수영복 스킨을 내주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포티아와 다프네를 실수로 누락해서 두 명만 따로 투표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비교적 인기가 낮은 다프네가 삼 위였던 에이엘 팬텀을 제치고 이 위를 차지하며 스킨의 주인공이 되어버렸습니다. 당연히 에이엘 팬텀을 찍었던 사람들은 분노했고 농촌에서 일하다 온 다프네가 농어촌 특별전형으로 합격해버렸다는 소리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다프네의 스킨의 퀄리티가 말도 안되게 좋아서 조용히 지갑을 열었다고 전해집니다. 추가로 에이엘 팬텀의 에스에스 승급 스킨이 추후에 나오면서 팬텀의 팬들도 만족했다고 전해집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라스트 오리진 초창기 히로인이자 알고 보면 수분 강캐 다프네를 알아보았습니다. 요즘 뉴비들은 신캐들의 압도적 크기에 감탄하는데 나 때는 다프네 눈 남아있어도 어? 아무튼 다프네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도감 넘버 나인 아쿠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라바.